폐그물 이런 것도 레이더에 잡혀요?
아, 레이더에는 안 잡힙니다.
그럼 이거 어떻게 찾아내는 거예요?
그 음파 탐지기를 이용합니다.
이런 쓰레기가 식별이 됩니까?
이게 쓰레기인지 아니면은 이제 사용하고 있는 어구인지는 식별이 안 되는데 물 밑에 예, 그 저기 그거하고는 구분이 됩니다.
여하튼 모래나 바, 바위는 아니다.
예, 그거는 구분이 됩니다.
아. 요거는 건져 놓은 거예요?
예, 지금 건져 놓는 겁니다. 지금.
요거 건진 거예요?
걸려 있는 거 줄.
예, 이게 아마 통발 줄인 것 같습니다. 예.
직원들이 이제 삼월에 연습하고 사월부터 하고 있는데요. 아직은 이제 숙달이나 이런 건 조금 더 해야 숙련이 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지나가던 사람입니다. 자, 이거 진짜 문제다, 이거. 해양 쓰레기가 아니고 생활 쓰레기, 생활 쓰레기. 이 스티로폴이 진짜 문제야, 이거. 어. 끝이 없네, 끝이 없어. 버려, 버려. 저쪽으로 다 모아놓읍시다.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 있어.
경기도 청정바다 정책의 일환으로 환경정비도 철저하게 좀 하고 우리 어민 여러분들의 삶도 저희가 한번 살펴보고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지 한번 의논해보는 그런 자리를 갖기로 했습니다. 지금 뭐 거의 안 그러시는 것 같은데 폐어구 이런 거 쓸데없는 거 바다에도 자꾸 집어 던지고 오염행위나 이런 것들은 뭐 앞으로도 없었으면 좋겠고 자체적으로도 환경정비에 좀 신경을 써주시면 관광 그 레저 산업의 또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.
도지사분께서 청정바다를 목표로 이렇게 열심히 하신 적이 없을 겁니다. 화성시가 경기도에서 가장 넓은 바다 면적을 갖고 있습니다. 그거에 부합하기 위해서 시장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도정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도서 지역의 특성상 어업인의 문화복지 교육 등이 타 지역보다 좀 연약하기 때문에 어업인과 함께 소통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문화복지 교육 등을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고, 지사님 항상 늘 걱정해 주신 청정 바다, 바다가 좀 청정하게 될 수 있도록 저희도 좀 노력하겠습니다.
우리 경기도가 특별히 청정바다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우리 주민 여러분들하고 같이 힘을 합쳐서 깨끗한 바다 환경을 계속 유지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